오십견 예방을 위한 어깨회전근개 신장 운동입니다.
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폅니다. 신장 운동시킬 어깨의 팔꿈치가 어깨와 수평이 되도록 올린 후 손가락이 정면을 향하도록 팔꿈치를 구십 도 구부립니다. 운동 시 어깨가 올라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반대쪽 손으로 신장 운동시킬 어깨를 잡아줍니다. 천천히 팔꿈치를 위로 최대한 돌려준 후 오 초간 유지합니다. 이때 팔꿈치와 어깨가 꼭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. 이번에는 팔꿈치를 아랫방향으로 최대한 돌려준 후 오 초간 유지합니다. 이때 역시 팔꿈치와 어깨가 꼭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오 회 반복합니다. 마찬가지로 반대 방향도 오 회 반복합니다.